이천십 년 이월 십사일 아침 중국 구이저우성의 한 촌마을에 저우용궈라는 마을 주민은 아침 식사 후에 남은 음식을 집 마당에 있는 개들에게 먹이로 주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집에서 딱 나오는데 마당에 있는 개들이 막 뭘 먹고 있어. 나 아침밥 이제 주려고 나왔는데 쟤네들 뭘 먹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야, 니네 뭐 먹냐? 가까이 가는데 와, 이 개들 입에 잘린 사람 손이. 놀란 주인은요, 즉시 개의 입에서 그 손을 빼앗은 다음 뒷마당에 있는 구덩이에 던져버립니다. 왜 이렇게 한 거였냐면 자기 딴에 누군가 우리 개한테 물린 거지. 그래서 손이 뜯어져 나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우리 개한테 물린 사람이 자기 집에 쫓아와도 내 개가 물었다는 증거를 찾을 수 없도록 책임 회피하기 위해서 던졌던 겁니다. 여튼 지금 잘린 그 사람 손을 봤어요. 이게 진정이 됐겠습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주인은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면서 마을 주민들에게 물어보고 다닙니다. 혹시 어제 개한테 물린 사람 있나? 심하게 물려서 팔이 떨어져 나간 사람 있나? 그런데 그런 사람 없다네. 생각하면 할수록 뭔가 이상하고 불안하니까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던 거예요. 출동한 경찰은 곧바로 이 주인이 던진 구덩이에서 잘린 손을 회수합니다. 감식 결과 사람 왼쪽 손 팔뚝과 이제 연결되는 부분으로, 그러니까 여기까지 잘려진 게 발견된 거거든요. 팔뚝에 이 끊어진 부분은 개한테 물리고 바닥에 끌리고 이래서 훼손이 너무 심해 확인이 불가능했습니다. 톱으로 썰린 건지 개에게 물려서 이렇게 된 건지. 경찰은 이렇게 손이 잘린 채 나뒹구는 경우는 딱 네 가지 경우가 있다 추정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개가 정말 사람을 물어 뜯은 거지. 그냥 아예 팔을 물어 뜯고 그걸 물고 와서 먹은. 두 번째 가능성은 최근 누군가가 사망해서 땅에 묻힌 거예요. 그걸 이 개가 킁킁 시신 냄새 따라가가지고 땅을 판 거지. 그래서 팔만 뜯어, 어, 가지고 나온 경우. 세 번째 가능성은 근처에서 교통사고가 났는데 이 교통사고로 누군가의 팔이 뜯어져 나갔고 그 팔을 이 개가 우연찮게, 우연찮게 물고 왔을 경우. 그리고 마지막 가능성은 죽이고 토막내서 버린 경우. 토막내서 버렸는데 그걸 이제 이 개가 찾아서 물고 왔던 거죠.
경찰은 이 네 가지 추측을 바탕으로 주변 마을 여러 곳을 정밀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개에게 물린 사람 없었고 최근 사망한 사람 없었고 주변 지역의 교통사고 없었네. 처음 세 가지 가능성을 배제하면 남아있는 건 살인 토막 사건뿐. 경찰은 이거 살인사건이다. 그러니 남아있는 토막난 시신 최대한 많이 찾아야 한다. 이에 경찰은 대규모 인력을 파견해 해당 촌마을 주변을 샅샅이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아요. 와, 이거 어떻게 수사해 나가야 하나 싶을 때 한 경찰관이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냅니다. 아니, 맨 처음 잘린 손을 가져온 건 개 아닙니까? 그럼 그 개는 위치를 알고 있겠죠? 그 개를 한 며칠 굶기는 거예요. 그 후에 딱 풀어주면 그 팔을 주었던 그 장소로 바로 달려가 먹을 게 없는지 뭐라도 찾으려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밑져야 본전이라고 하루 이틀 굶기고 목에 방울을 단 뒤에 풀어줍니다. 그랬더니 정말 기다렸다는 듯이 뛰어가는 거예요. 그 뒤를 경찰이 쫓았습니다. 이 개는요, 근처 도로로 올라가 한 일 킬로미터 더 달려서 한 숲으로 들어갑니다. 이에 경찰이 그 숲으로 따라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놈이 벌써 뒤돌아 나오네. 입에 무언가를 물고. 이 개 입에 물려있던 건 또 다른 고기 조각이었습니다. 확인 결과 이때 물고 나온 건 역시 사람 시신, 허벅지 부분이었어요. 정확히 뼈에는 톱질한 흔적도 남아있었습니다. 한 사나흘 정도 된 것 같아요. 경찰은 즉각 숲을 전면 수색해 이틀 뒤 열세 개의 신체 부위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 발견된 신체 부위는 모두 팔다리 뿐이었어요. 머리와 몸통이 없어. 아, 이 시신의 신원을 밝혀내야 하는데 사건이 다시 교착 상태에 빠졌을 때 한 경찰관이 또 조심스럽게 어쨌든 팔이 발견됐고 손가락이 발견됐잖아요. 지문을 한번 추출해서 데이터베이스에 검색을 해보자 라고 해요. 높은 가능성은 아니지만 고인의 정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딱 지문 조회를 해보는데 웬걸 정보가 딱 뜨는 거예요. 아니, 보통 지문 정보를 남기는 경우는 범죄자인 경우거든요. 그렇다면 이 고인 범죄자라는 건가? 사망한 사람은 당시 사십오 세 룽탕순이라는 남자였습니다. 룽탕순. 그는 다른 촌마을에 살던 사람으로 두 번이나 이혼한 이혼남이었어요. 그의 지문이 경찰 데이터베이스에 남아있었던 이유는요, 마약 때문이었습니다. 마약 중독자.
여튼 이렇게 피해자의 신원이 밝혀졌습니다. 보통 이렇게 시신을 토막내고 유기하는 사건은 거의 대부분이 고인과 친한 지인들의 소행일 경우가 많다고 해요. 고인에게 어떠한 분노가 있어 토막내고 은폐하는. 경찰은 즉시 피해자에 대한 모든 것을 조사하기 시작하는데, 이 룽탕수는요, 어릴 적 부모님이 모두 사망하시고 형제라고는 딱 한 명 있었어요. 바로 사업을 하고 있었던 형 룽탕귀. 확인 결과 피해자 룽탕수는 사망 직전까지 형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이걸 알게 되자마자 경찰은 바로 이 형을 용의선상에 올려요. 왜냐? 이 동생이 실종된 지 꽤 된 상태였어요. 같이 살고 있었다면 동생이 연락 안 되고 집에도 안 들어오는 걸 알고 있었을 텐데 왜 이 형은 실종 신고를 안 했을까? 바로 경찰은 이 룽탕귀 부부 부릅니다. 그렇게 조사하는데 어, 더 이상한 거예요. 이 부부가 쌍으로 막 말을 더듬고 번복하고, 아, 니네가 죽였구나. 이를 본 경찰은 이 부부의 집을 조사합니다. 그랬더니 부엌에서 룽탕순의 피가 이렇게까지 되니 뭐 어쩌겠습니까? 이 부부, 아, 죄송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형이 동생을 죽이다 못해 토막내 버렸다는 거거든요. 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사실 이 동생 룽탕수는요, 원래는 괜찮은 남자였대요. 그래서 좋은 여자 만나 결혼도 하게 되는데 웬걸 둘 사이에 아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결론은 이 문제로 많이 다투기 시작. 룽탕순이 폭력까지 쓰면서 헤어지게 됩니다. 룽탕순이 엄청 아이를 원했었대요. 그렇게 두 번째 여자를 또 만나 결혼해요. 그런데 이 여자와의 사이에서도 아이가 안 생겨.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면서 또 때리기 시작. 결국 두 번째 또 이혼합니다. 이것 자체만으로도 본인한테는 엄청 스트레스였겠죠. 그런데 마을 사람들 입방아에도 오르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머어머, 그 얘기 들었어? 룽탕순 불임이래. 그 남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이가 안 생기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이고, 불쌍해서 어쩐디야. 이런 마을 사람들의 수근거림이 자기 귀에도 들려. 그러니까 이 룽탕순이 점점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쁜 친구들을 사귀기 시작하고 마약에 집착하기 시작한 겁니다. 동생이 괴물로 변해가는 걸 보면서 형 마음이 어쩌겠습니까? 그러니까 동생한테 야, 너 그러지 말고 형이랑 같이 살자. 그리고 형 공장에서 일해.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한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마음을 못 잡아. 이미 악마로 변해버렸어. 먹고 마시고 매춘하고 도박하고 속이고 도둑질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형으로서 한마디 했더니 오히려 닥치라면서 칼을 들고 덤비기까지. 완전 주체를 못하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도 형은 하나뿐인 핏줄이니까 제발 동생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라면서 마약 재활센터에도 등록해서 보냈습니다. 거기로 매번 돈까지 꼬박꼬박 보내주면서 뒷바라지를 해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동생은 전혀 형의 이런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은혜를 갚지 못했을 뿐 아닌 더 엇나가서 선을 넘어버립니다. 형의 아내, 형수에게까지 못된 짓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동생 룽탕순이 형 없을 때 몰래 집에서 형수를 강간한 겁니다. 이걸 어떻게 견딥니까? 그러니까 이 와이프가 남편 룽탕귀한테 털어놓은 거예요. 당신 없을 때 당신 동생이 와서 날 강간한다. 미치겠다. 죽고 싶다. 이걸 알게 된 형은요, 당장 가서 그냥 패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 형은 체면을 중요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무슨 집안 망신입니까? 이 역겨운 가족 스캔들 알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묻습니다. 조심하라고, 내가 다 안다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엄포만 하고 그냥 넘어간 거예요. 하지만 이게 넘어간다고 넘어갈 일입니까? 그 인내심을 가진 대가로 형은 더욱 예민해지고 공격적이 됐고, 룽탕수는 이 동생은 점점 더 과격해져. 형 앞에서 형수를 놀리기까지 합니다. 완전 형 형수를 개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일이 터진 겁니다. 이천십 년 이월 십일일 형인 내가 집에 버젓이 있는데 이 새끼가 들어와가지고는 내 아내를 겁탈하려고 하네. 내가 있는데. 이거 안 빡치겠습니까? 콱 죽여버리고 싶지. 그래서 망치를 가져다가 그냥 갖다 내리쳐버린 거예요. 그렇게 죽인 겁니다. 그 후 이 형은 동생의 시신을 토막 여러 자루에 나눠 담아 머리와 몸통은 인근 공사장에 묻고 나머지는 산속에 갖다 버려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강아지가 물고 왔던 거예요. 그러면서 발각.
현장 검증할 때 인근 마을 주민들 수백 명이 모였는데 다들 자발적으로 이 룽탕기한테 돈을 막 줬대요. 이게 무슨 일이냐고. 이거라도 보태서 감옥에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결국 룽탕기는 고의적 살인죄로 피해자의 과실이 명백하다라는 점을 고려해 무기징역을 받았다고 하고요. 이후에 감옥 생활 잘해서 감형 받았대요. 그리고 이 룽탕기의 아내 같은 경우는 직접 살인에 가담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형량이 그렇게 심하게 나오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법을 무시하고 보면 흉악하지 않은 살인자들도 꽤 많다고 합니다. 희생자들 중에 일부는 정말로 죽어 마땅한 그런 사람들인 경우가 많다고. 이 사건 역시 그러지 않았나. 이게 또 뭐 살인자의 말이지 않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한 번 더 언급을 할게요. 이때 법원 판결 역시도 피해자의 과실이 명백하다라는 점을 고려했어요. 여러 증거 정황으로 볼 때 이 피해자 문제가 많았다라는 게 확인됐던 겁니다. 여튼 그래서 오늘은 최악의 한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